오늘 또 크루즈 컨트롤 기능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자주 얘기하냐면, 물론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전기차만의 고유 기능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15년 만에 차를 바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도 처음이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처음입니다. 그리고 또 이 EV3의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또 아무래도 EV3가 올해 7월에 출시된, 그것도 7월도 초순이 아니고 하순입니다. 하순. 아마 하순일 거예요. 7월 하순에 출시된 아주 따끈따끈한 모델에 장착된 크루즈 기능, 컨트롤 기능이기 때문에 기존의 다른 차하고는 조금 더 다른 그런 느낌도 좀 있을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주행을 하면서 느낀 게, 아니 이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업데이트가 되는 건지, 업데이트 어쩌고 그런 얘기가 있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지 뭐가 좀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밀리는 구간에서 섰다 갔다 섰다 갔다 할 때, 그전에는 이게 한 몇 초만 넘어가면, 정지된 상태에서 몇 초만 넘어가면 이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풀렸거든요. 그래서 따라가질 않아요. 섰다가 가는 경우에는 따라가질 않아요. 그러면 악셀을 조금 밟아주거나 아니면 여기에 왼쪽 가운데 버튼 그거를 살짝 올려주면 이게 따라갔거든요. 근데 오늘은 보니까 꽤 장시간 섰다가 출발하는데도 얘가 알아서 따라가요. 이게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업데이트가 된 건지 하여튼 좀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보면 이건 지금 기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EV3, 모든 EV3에 장착된 기본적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인데, 이 옵션 중에 Drive Wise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그거를 하면 약간 더 업그레이드 된, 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설명서를 읽어보면 뭐 운전자의 그 운전 스타일을 분석해 가지고 그거를 크루즈 컨트롤 기능에서 반영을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코너 돌아 나가고 코너 들어가고 할 때 속도 줄이고 뭐 이런 기능이 그게 Drive Wise 옵션을 했을 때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또 하나 느낀 게 뭐냐면, 그 카메라, 100km 단속 카메라 있는 데서 얘가 제가 107km에 맞춰놨는데 얘가 그 단속 카메라 근처가 딱 되니까는 99km까지 속도가 뚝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러더니 이제 그 카메라 지나가니까 다시 107km로 속도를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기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인데 지금 그것까지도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이건 뭐 그냥 제가 하는 뇌피셜인데, 이게 이제 앞으로 좀 더 발전하면 신호등 같은 거 보고 정지하거나 이제 이런 기능이 추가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거의 왕복 300km 이상 지금 주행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 봉평 메밀꽃 축제, 예, 봉평 메밀꽃 축제, 거기 평창군 봉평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봉평 메밀꽃 축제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평창 효석문화제라고도 하고요. 그게 이제 메밀꽃 필 무렵이라고 하는 그 소설을 쓴 사람이 이효석인가 봐요. 그래갖고 평창군 봉평면이에요. 그래서 요새는 평창 효석문화제라고 하는데, 이게 그전에는 봉평 메밀꽃 축제라고 했어요. 근데 저는 봉평 메밀꽃 축제가 더 나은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그렇고요. 예. 그래서 한 300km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보면 이게 이 구간에 이제 자동차다 보니까 이게 고속도로 구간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쓰니까 진짜 피로감이 없네요. 운전 피로감이 없어요. 원래 제가 오토바이 매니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거 투어 다니고 하는 거 이거 사실은 다 오토바이로 다니거든요, 제가 원래. 예. 그런데 이 차를 EV3로 바꾸고 나서 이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원래 오늘은 비도 안 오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오토바이 끌고 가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이구, 왕복 300km를 오토바이 타고 왔다 갔다 하면 엄청 피곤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EV3를 타면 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으니까 편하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뭐 고속도로도 탈 수 있고, 예. 그러니까 제가 오토바이를 안 타고 지금 날씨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예, EV3를, 예, 타고 지금 갔다 오고 있습니다. 갔다 오고 있고요. 또 더군다나 연비가 제 오토바이보다 더 좋아요. 예. 제가 지금 오토바이를 두 대를 타고 있는데, 주로 타는, 투어할 때 주로 타는 그 오토바이가 그 야마하의 티맥스라고 하는 그 고배기량 스쿠터가 있어요. 고배기량 스쿠터. 예. 그게 이제 투어 다닐 때, 장거리 투어 다닐 때 주로 타는 주력 오토바이인데, 그 오토바이의 연비가 한 25km 정도 돼요. 25km. 예, 25km 정도 되는데, EV3가 그 오토바이보다도 연비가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연비도 좋지, 그 다음에 운전도 편하지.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오늘 아침
오늘 날씨는 맑고 기온은 25도입니다.
9시쯤에 나왔거든요. 그게 지금 대충 5시니까
지금 근처에 있는 플러시 화장실을 찾고 있어요.
8시간? 그쵸. 8시간이죠? 지금 다 오후 5시니까 9시에 나와서 오후 5시니까 8시간이죠?
현재 시각은 2024년 9월 10일 화요일 오후 4시 59분이에요.
그 중에서 8시간 중에서 지금 한 두어 시간 빼고
현재 시각에서 5시간을 더하면 오후 9시 59분이에요.
한 6시간? 최소 5시간 이상 지금 운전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도 피로감이 없어요.
필드가 없지만 다양한 기능과 편리함을 제공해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제가 오토바이 매니아인데 지금 EV3 매니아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2525는 특정한 정보가 필요해요.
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얘기하다가 좀 샜는데, 어쨌든 뭐 이게 기본 크루즈 컨트롤이다 보니까 완벽하진 않아요.
예록초등학교는 대한민국 충청남도 예산군에 있는 초등학교입니다.
완벽하지 않는데 이제 어쨌든